국어 가르치는 수지쌤입니다. 네, 수능 완성으로 <laughs> 넘어왔습니다. 자, 제가 수능 특강을 다 끝내지 않고 어, 일부 좀 어려운 시들만 먼저 하고 그리고 수능 완성으로 넘어왔는데, 혹시라도 수능 특강에서 제가 안 올린 작품 중에서 뭐 좀 필요한 작품이 있다 그러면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 한번 보고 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 저문 강에 삽을 씻고라는 이 정희성의 시에 대해서 이제 같이 공부를 해볼 건데요. 이 시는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제 일, 이, 삼 학년 때 내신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그 중에서 한 번쯤은 봤었음직한 시예요. 뭐냐면 딱 요 시가 아니었더라도 뭔가 뭐 신경림의 농무 뭐 <laughs> 이런 시 있잖아요. 그런 어떤 산업화 과정에 대한 시가 나왔던 그런, 그러니까 그런 걸 배울 때 뭐 외부 지문으로든 뭐 아무튼 뭐 문제집에 이렇게 관련된 작품 이런 걸로라든 한 번은 무조건 나왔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첫, 이거 처음 보는 학생들은 좀 반성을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반성해야 됩니다. 반성. 아주 아주 유명하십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저문 강에 삽을 씻고요. 자, 저문 강에 삽을 씻고. 저물었다는 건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죠. 그죠? 뭔가 저물었어. 뭔가 우울해. 근데 거기에다가 삽을 씻었대. 자, 여기서 삽은 상징적인 의미예요. 이 삽이라는 것은 진짜 그냥 뭐 내가 뭐 흙 파다가 삽을 씻었다 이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이거는 어떤 그 산업화 과정에서의 도시 노동자의 빈민계층, 노동자의 삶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노동자의 삶을 보여주는 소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도시 노동자가, 도시 노동자 그 빈민계층이 저문 강에 가서 삽을 씻고 마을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볼게요. 흐르는 것이 물뿐이랴. 어? 물뿐이야? 아니야. 그죠? 무슨 법? 서리법. 흐르는 것이 물뿐이랴. 그러면 흐른다는 건 뭐예요? 뭔가 유동적인 거, 흘러가는 거, 지나가는 것, 이 정도의 의미예요. 물뿐이 아니야. 그러면 뭔, 뭐가 또 있는데, 우리가 저와 같아서. 우리가 저와 같아서. 저가 누군데요? 물이잖아. 그죠? 저 물과 같아서. 아, 우리도 저렇게 물처럼 흘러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 물은 어떤 물이냐면 좀 이따 나올 건데 썩은 물이야. 그래서 이 물은 마이너스 물입니다. 근데 우리의 삶이 저와 같대. 그죠? 아, 슬프네. 근데 자, 우리가 시에서 보통 나가 아니라 우리는 어쩌고 이렇게 나오면 이걸 우리는 복수의 화자라고 합니다. 복수의 화자. 그래서 이 복수의 화자를 설정했다라는 것은 아마도 이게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사회 전반의 어떤 사회 공동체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돼요. 됐죠? 우리가 저와 같아서. 그럼 우리는 누구예요? 아, 바로 이 도시 노동자들을 의미하는구나. 그쵸? 우리가 저와 같아서 강변에 나가서 삽을 씻으며, 그죠? 이 도, 도시 노동자의 그 삶. 이, 근데 이 살, 삽은 이 노동자의 어떤 생계수단일 수 있겠죠. 그죠? 생계수단이에요.
거기에 슬픔도 퍼다버린다. 자, 보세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어. 근데 슬픔이 막 차곡차곡 쌓여. 그러면 슬픔이 막 쌓이다 보면 더 이상 살 수가 없는 지경이 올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매일 그 삽을 씻으면서 뭐해? 그 매일매일의 슬픔을 뭐한다? 그 강변에다가 퍼다버리는 거예요. 강에, 강에다가. 됐죠? 그러면 이 거기에 슬픔을 퍼다버리는 어떤 행위는 이건 아, 내가 어떻다. 이 노동자의 삶이 굉장히 어떤 비애, 슬픔, 그죠? 애상 이런 걸 나타내는데 고단하고 힘든 삶. 그 고단하고 슬픈 삶에 대해서 내가 슬픔을 퍼다버린 행위는 내 이 슬픔을 조금이라도 덜어내는, 덜어내려는 노력이에요. 이걸 뭐 다른 말로 뭐 감정을, 뭐 슬픔을 정화하려는 노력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됐죠? 슬픔도 퍼다버린다. 일이 끝나 저물어 스스로 깊어가는 강을 보면서, 일이 끝나고서 이제 얘가 강을 보러 온 거예요. 근데 저물었어. 그쵸? 스스로 깊어가는 강을 보면서. 그러면 이 스스로 깊어간다는 것은 성숙으로 볼 수도 있고요. 성숙. 점점점 성숙해가는. 근데 그것보다 제 생각으로는 지금 여기서 이 강에는 슬픔을 버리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한과 어떤 슬픔, 뭐 비애 이런 감정이 어떻게 된다? 깊어진다. 그죠? 깊어진다. 그러니까 심화된다. 이런 이야기로 볼 수도 있습니다. 됐죠? 스스로 깊어지는 강을 보면서. 쭈그려 앉아 담배나 피우고 나는 돌아갈 뿐이다. 자, 나는 어때요? 쭈그려 앉아서 담배나 피우고 돌아가야 돼. 그쵸? 그러면 얘는 소극적이에요? 적극적이에요? 얘 졸라 소극적입니다. 그쵸? 뭔가 뭐 내가 이걸 들고 일어나가지고 뭔가 이거 이 현실을 극복할 거야. 이게 아니라 나는 그냥 앉아가지고 담배나 한, 한 가치 피우고 한 개비 피우고 나는 돌아갈 뿐이다. 삽자루에 맡긴 한 생애가, 이 삽자루에 맡긴 한 생애라는 것은 노동자의 삶을 의미하겠죠. 그죠? 이 도시 노동자의 삶이 이렇게 저물고 저물어서, 됐죠? 그죠? 이 노동자의 삶이 이렇게 슬퍼. 그죠? 저물고 저물어서 샛강 바닥 썩은 물에 나오잖아요. 썩은 물에 달이 뜨는구나. 자, 이 샛강 바닥 썩은 물은요, 이 도도, 도시 노동자의 삶을 의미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당시가 산업화 과정이라면 천구백칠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쯤 산업화 과정인데, 이 산업화 과정에서 어, 오염된, 그죠? 오염된 어떤 그런 어떤 자연물을 의미하기도 한다. 산업화 과정에서 뭐 오염된 물을 의미하기도 한다. 됐죠? 이 샛강바닥 썩은 물에 어쨌든 마이너스야. 근데 여기에 달이 뜨는구나. 어, 그럼 보면 어, 이런 오염된 물에도 달이 뜨네. 그러면 희망이 있네. 이러면 안 돼요. 이때 이 달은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썩은 물에 아, 이렇게 또 달이 뜨는구나. 이렇게. 그러면 또 달이 뜬다는 건 뭐예요? 아, 또 반복적으로 일어나는구나. 그죠? 반복이에요, 반복. 됐죠? 그러니까 이런 삶이 계속되는구나, 반복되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됐죠? 저물고 저물어서 샛강 바닥 썩은 물에 달이 뜨는구나. 우리가 저와 같아서, 이때 저는 뭘까요?
이 물을 의미할 수도 있고 여기 있는 달을 의미할 수도 있겠죠. 요 앞에 걸 받으니까 저와 같아서, 그죠? 이 우리가 저 썩은 물과 같아서, 또는 저 썩은 물에 뜨는 반복되는 일상인 달과 같아서, 됐죠? 그죠? 흐르는 물에 삽을 씻고 먹을 것 없는 사람들의 마을로. 먹을 것 없는 사람들 당연히 어떤 곳이에요? 가난한 삶이에요. 이 가난한 사람들의 마을로 다시 어두워 돌아가야 한다. 됐죠? 그러니까 지금 이 먹을 것 없는 사람들은 가난한 삶인데 지금 이 당시 산업화란 말이에요. 이 산업화 과정에서 그러면 중심에 있는 애들이에요? 아니죠. 이 산업화 과정에서 소외당한, 그죠? 소외된 민중들이겠죠. 이 소외된 민중들의 마을로 다시 어두워 돌아가야 한다. 되게 체념적이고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준다. 됐죠? 그죠? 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이 시는 되게 짧고 그죠? 좀 간단하니까 다시 한번 그냥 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흐르는 것이 물뿐이랴 설의법이고 흐르는 건 물뿐이 아니야. 됐죠? 물뿐이 아니야. 왜? 우리의 삶도 그 물과 같아. 됐죠? 우리가 저와 같아. 저 물과 같아서. 됐죠? 이 우리는 복수의 화자를 설정하고 여기서 노동자 집단을 의미한다. 됐죠? 그리고 이거는 아 이거는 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어, 사회 전체의 문제를 다루고 있구나라고 이해할 수도 있다. 강변에 나가서 삽을 씻으며 이게 생계수단이고 노동자라는 거 보여줍니다. 거기에 슬픔도 퍼다버린다. 여기에서 표현상의 특징으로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어요. 슬픔 눈에 보여? 안 보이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다가 삽을 씻으면서 슬픔 퍼다 버린대. 흙처럼. 그러면 이거는 눈에 안 보이는 거를 눈에 보이게 표현했어. 그죠? 보이게 표현했어. 그러면 이거를 뭐라고 할 수 있죠? 추상의 구체화. 됐죠? 또는 시각적 형상화. 됐죠? 슬픔도 퍼다버린다. 일이 끝나 저물어 스스로 깊어가는 강을 보면서, 이 깊어간다는 것은 이 노동자의 한과 슬픔과 비애가 심화된다. 더 깊어진다. 쭈그려 앉아 담배나 피우고, 이 담배는 어떤 고뇌나, 그죠? 고뇌나 막 뭐, 어, 심리적인 갈등 이런 걸 의미하겠죠. 어쨌든 담배나 피우고 나는 돌아갈 뿐이다. 되게 소극적이고 체념적인 모습을 보여준다. 삽자루에 맡긴 한 생애, 이 노동자의 한 생애가 이렇게 저물고 저물어서 샛강바닥 썩은 물에 마이너스에 또 달이 뜨는구나. 이 달은 희망이다? 아니다. 이거 문제 진짜 많이 나옵니다. 이 저문 강에 삽을 씻고라는 시가 문제 나올 때 진짜 오답으로 진짜 많이 나온, 제일 많이 나오는 그 뭐지? 잘못된 선지 찾는 거 있죠? 그게 바로 이겁니다. 네, 달이 뜬다. 이 달은 반복되는 일상이지 절대로 플러스가 아니다. 됐죠? 달이 뜨는구나. 슬프다. 우리가 저와 같아서, 저 물과 같아서, 또는 저 썩은 물에 뜬 달과 같아서 매일 반복적으로, 그죠? 일하고 돌아가는 달과 같아서 흐르는 물에 삽을 씻고 먹을 것 없는 사람들, 산업화 과정에서 소외된 민중들의 그 마을로 다시 어두워 돌아가야 한다. 굉장히 체념적이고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준다. 됐죠? 자, 내용은 이 정도로 됐고요. 표현상의 특징 얘기하면 뭐 설의법 사용한다, 뭐 버린다, 그리고 뭐뭐 할 뿐이다, 뭐뭐 하는구나, 뭐뭐 해야 한다. 다 현재형 어미 사용한다. 그죠? 현재형 어미 사용한다.
그래서 이런 노동자의 어떤 고뇌와 슬픔을 어, 되게 현장감 있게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이 노동자의 삶을 삽이라는 어떤 소재로, 그죠? 상징적인 소재로 표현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또 이 삶을 아까 물이나, 그죠? 아니면 이 달이나 이런 표현, 그죠? 이런 표현을 사용해서 음, 어떤 그 어떤 삶의 의미를 형상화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지금 내가 되게 슬픈데 아, 졸라 슬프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굉장히 담담한 어조로. 됐죠? 그리고 모든 시는요, 대화체나 독백체예요. 모든 시는 대화체나 독백체. 이 대화체 독백체라는 거는 말투만 보는 거예요. 말투만. 혼자서 이야기하는 말투냐, 아니면 누구한텐가 누구한텐가 말을 건네는 말투냐, 요것만 보는 거예요. 그럼 얘는 도, 대화체일까요? 독백체일까요? 얘는 대, 독백체죠. 그죠? 혼자서 담담한 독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담담한 어조로 어, 되게 체념적이고, 그죠? 어떤 고백적으로 어, 이런 소극적인 태도, 그리고 뭔가 이 한과 슬픔을, 노동자의 한과 슬픔을 표현해내고 있다. 됐죠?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열공합시다. 안녕.